대첩 어, 몇 주년이라 해가지고 저 진도 근방에서 큰 행사를 했습니다. 이 명량대첩이란 이 전투는 어, 어떤 것인지 아시죠? 그게 임진왜란 때 이순신이 잘 싸우다가 한번 모함에 걸렸어요. 모함에 걸려서 어, 서울로 불려와가지고 단단히 문초를 당하고 에, 고문까지 당하고 해가지고 완전히 계급이 무등병으로 강등이 됐습니다. 그렇지만은 백의종군 하겠다 해서 계급이 없는 상태에서 종군을 하다가 어, 결국 원균이가 패하니까 다시 예, 조정에서 이순신을 삼군 수군 통제사 해군 사령관으로 복직시켜가지고 어, 이 왜적을 막게 하는데, 원균이가 이미 배를 다, 배를 다 망, 망가뜨려 놓으니까 어, 배가 나중에 열두 척밖에 없었어요. 여기에 대해서 이순신이가, 이순신 장군이 조정에 올린 장계, 즉 보고서에 이렇게 썼지 않습니까? 어, 순신불사 상유 십이. 이순신은 죽지 않았고 열두 척이라는 배가 아직도 있습니다. 상, 아직도 상유 십이 이렇게 에, 보고서를 올렸습니다. 이순신의 생애에 대해서 여러 가지 감동하는 바가 많지만은 가장, 가장 감동적인 글 하나를 꼽으라면은 순신불사 상유 십이죠. 상유 십이. 이순신은 나는 죽지 않았고 배는 열두 척이나 있다는 뜻입니다. 열두 척이나 있다. 열두 척밖에 없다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상유 십이 할 때 그 상자가 바로 그런 뜻 아닙니까? 경상도 상자. 아직도, 아직도 열두 척이나 있다. 열두 척밖에 없다고 하면은 비관적이지만 열두 척이나 있으니까 싸워서 이길 수가 있다. 그래서 명량대첩에서 그 백삼십 척의 왜군과 싸워서 열두 척 이겼어요. 열세 척이 됐습니다. 그때만. 하나가 더 늘어가지고. 그래서 일 대 십의 전투에서 이겼어요. 어, 이게 이순신의 사실상 마지막 어, 전투였는데, 이순신의 난중일기를 보시면은 제일 재밌는 부분이 그 명량대첩 때 이순신이 자신에 대해서 쓴 이야기가 있어요. 그것을 읽어보면 꼭 기자가, 어, 러프 기사를 쓴 것처럼 아주 생생합니다.
난중일기는 꼭 제가 읽어보시기를 바라는 것은 이순신에 대한 전기는 사실은 별로 재미가 있는 전기가 없어요. 왜냐하면 이순신에 대해서 너무나 좋게만 쓰기 때문에. 아니, 이순신인들 단점이 없겠습니까? 약점이 없겠습니까? 그걸 다 덮어놓고 이순신만 잘했다고 쓰고, 더구나 원균이는 죽일 놈으로 만들고, 원균도 괜찮은 사람이에요, 사실은. 이렇게 하니까 이 하나님이 되어버렸어요. 이순신이 하나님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러면은 전기가 아니에요. 그 전기는 그런 게 아니죠. 약점과 단점을 다 같이 쓰는 거지. 그래서 이순신에 대해서 별 흥미를 느끼지 못하는 경우가 많아요. 아니, 하나님 같은 사람한테 인간이 누가 흥미를 느낍니까? 약점이 좀 있어야 흥미를 느끼지. 그런데 난중일기를 읽어보시면은 아, 이순신이 이런 사람이구나 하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난중일기를 읽어야 이순신이란 인간을 만들 수가, 만날 수가 있어요. 이순신이라는 인간을 만날, 만날 수가 있습니다. 이순신의 전기를 읽으면은 이순신이라는 우상을 만나는 거예요. 우상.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이순신 전기를 쓰는 사람들은 반성을 많이 해야 돼요. 여러 사람이 이순신 전기를 쓰지만 단점을 이야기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나 난중일기를 읽어보면은 이순신의 단점이 많이 나옵니다. 뭐냐 하면은 원균이를 왜 그렇게 미워했느냐, 원균을 왜 이렇게 미워했느냐 하는 게 불가사의예요. 원균도 괜찮은 사람이에요. 또 용감한 사람입니다. 근데 이순신의 난중일기에 보면은 원균이를 미워하는 설명이 한 스무 군데 나옵니다. 스무 군데. 그것도 아주 사소한 거예요. 어제 저녁에 같이 술을 마셨더니 뭐 술주정을 하더라, 하더라든지 이런 걸 가지고 이렇게 썼는데, 제가 이걸 읽어보니까 아, 이 두 사람이 잘 안, 안 맞는 사람이구나 하는 걸 느꼈어요. 원균은 어떤 사람이냐 하면 아주 화통한 사람이에요. 아주 남자다운 사람이에요. 이순신은 어떤 사람인지 아십니까? 아주 여성스러운 사람입니다. 그분은 섬세한 사람이에요. 굉장히 내성적인 사람입니다. 이순신은 내성적이고 꼼꼼하고, 그러면서도 대범할 때는 굉장히 대범하고, 그러니까 간이 큰 사람이고 소심한 사람이에요. 그런 사람은 우리가 소심담대하다 그러죠. 간은 큰데 굉장히 소심한 사람이 있습니다. 박정희도 그런 유의 인간형인데, 그래서 이순신 그 난중일기를 읽어보면 통계를 누가 냈어요? 제일 많이 나오는 통계가 뭐냐면 술 마셨다는 겁니다. 술 마셨다는 거. 술 마신 통계가 백이십 번 나와요. 일백이십, 백이십 번. 술을 그렇게 좋아했는데 또 술을 마시고 배앓이를 해가지고 오전에는 잠자고 오후에 출근했다는 이런 유의 기사가 백이십 번 나옵니다.
왜냐하면은 이순신이 위장병을 앓고 있었어요. 근데 의사들이 난중일기를 가지고 이 진단을 해보니까 신경성 위장염을 앓고 있었답니다. 신자, 신경성, 워낙 신경을 많이 쓰니까 위장이, 어, 빵꾸가 났는데, 그러면 술을 안 마셔야지. 그런데 거기에다가 술을 마시니까 어떻게 되겠습니까? 계속 막, 어, 앓아눕고 뭐 이렇게 합니다. 또 이순신의 대목에서 제일 많이 나오는 대목이 뭐냐면 어머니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어머니. 그때 아산에, 어머니가 아, 아산에 살아 있었는데 어머니에 대한 문안, 문안에 대한 이야기, 백, 그것도 한 백 분 이상 나와요. 그리고 뭐가 나, 많이 나오느냐. 이순신 그 난중일기에 보면은 부하들의 곤장을 쳤다는 이야기가 많이 나옵니다. 부하들의 곤장을 쳤다. 그러니까 조금만 잘못하면은 그냥 불러가지고 곤장을 치는데 자기 직속 부하까지도 때립니다. 그러니까 장군이 장교를 빠따치는 거하고 마찬가지인데, 또 탈영한 사람, 탈영한 사람은 잡아오면 전부 다 사형이에요, 사형. 그러니까 사형, 뭐, 쳐, 목을 쳤다든지, 이 곤장을 쳤다는 이야기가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clears throat> 군대에서 쫄병 생활할 때 우리 농담으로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야, 우리가 이순신 장군 밑에서 쫄병으로 생활했으면 참 고생 많이 했겠다고. 그런데 이순신은 그렇게 악역을 담당하지 않았으면 그 군대가 유지가 됐겠습니까? 다 도망가 버리지. 다 도망가 버리지. 그래서 이순신이 아마 피눈물을 흘리면서 부하들의 목을 쳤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이 명량대첩에 대한 이순신의 난중일기를 읽어보면은 열세 척밖에 안 되는데 그 중에 몇 척은 다 도망, 도망쳐버려요. 도망쳐버려요. 이순신 배가 포위됐는데도 구하지, 구하러 오질 않아요. 그래서 그 도망치는 안위라는 그 장군한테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자네가 군법으로 죽겠느냐 아니면 적 앞에서 죽겠느냐, 어? 이런 식으로 하면은 네 살아있으면 군법으로 처리해가지고 죽일 것이고 용감하게 싸우면은 적병한테 죽을 테니까 선택을 하라고 이렇게 막 고함 지르는 장면이 나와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겁이 나가지고 열심히 싸워서 뭐 잘 싸운다는 뭐 그런 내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명량대첩 뭐 기념일이니까 오늘 신문을 보니까 조선일보 그 사진에 근사하게 나와 있었는데 그걸 계기로 해가지고 한번 이 난중일기를 꼭 한번 읽어보시면 어떻겠느냐. 동시에 어, 임진왜란에 대해서 제일 잘 쓴 책이 징비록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징비록. 그래 이왕 서점에 가시면은 이순신이 쓴 어, 난중일기하고 유성룡이 쓴 징비록을 같이 사서 이렇게 대조해서 읽어보면 또 재밌습니다.
어, 징비록은 당시에 영의정을 했던 유성룡이가 썼기 때문에 이 전쟁을 크게 보면서 썼습니다. 외교적인 이야기라든지 전쟁의 대국을 보면서 쓴 것이고, 난중일기는 바로 전선에서 하루하루 각계 전투를 하는, 어, 전투사령관이 쓴 거니까 이 양쪽을 비교해서 보시면 아, 이게 임진왜란이 이런 전쟁이었구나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어, 또 유성룡과 이순신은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죠. 어, 이순신을, 어, 수군 통제사로 천거한 사람이 유성룡이었습니다. 유성룡. 그러니까 위대한 인물이 위대한 인물을, 어, 알아본 것이죠. 뭐.